아빠그 고기 아니야? 고기 물 그거 뭐 먹는 거 아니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지금부터 도자우스튜브 시작합니다. <목소리> 구독 <목소리> 좋아요, <목소리> 알람 설정까지. 넌 계획이 다 있구나. 다시 가게로 가요. 오늘 할게 많아요. 가게 가서 준비하면 한두 시쯤 될 건데, 네, 많은 일을 해야 됩니다. 행복한 거지, 행복한 거, 행복한 고민입니다. 잘 된다는 소리죠. 한마디로 잘 됩니다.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가가지고 빨리빨리 해야 될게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 죄송해요. 진짜 이 영상 찍을 때 조금 집중해서 촬영을 하고, 내용도 예쁘고 재밌게 전달해 드려야 되는데, 이게 잘안 되네요. 백피디빨래를 부탁해. 지금 이제 마지막 탈수. 자 출발합시다. 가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음. 아, 이제 결산도 안 해가지고 돈도 그대로 있네요. 맞? 이제는. Even you. Hi. Hi. You didn't take off this. Also, you take off this. You didn't charge off this. Oh, no, oh. Also, you take off cover this. I didn't do that I was charging. But. Okay, so you can say to borrow. So I will say to borrow. Oh. Okay. Yeah. You know, when you do this before, you have to think about it. Why you take off this? We always pull up the part out and uh, lights in here. Yeah. It's always is cold. 여기가 어디어디아요 알아요 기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하나 해보도록 할건데 엄청 음, 바쁠거예요 타임랩스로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좀이따가손님 오기 시작하면 또 켤게요 영 오늘 브이로그 찍은다고 많이 찍었는데 아 그래도 부족한 게 많습니다 아까 계속 바빴어요 그래서 타이밍 수가 끊어지는지도 모르고 계속 일하다가 이제 벌써 5시 38분이 됐네요 오늘 인터뷰도 봐가지고 앞으로는 일할 친구들이 조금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조만간 유튜브 스튜디오로 오픈하고 광고를 시작할 생각입니다 엊그저께 찍은 영상에서 얘기 한번 했지만 올해 겨울에는 깡꾼에 있을 겁니다 확실하게 올해 12월 1월 넘어가는 그때는 깡꾼에서 보내고 싶어요. 꾸준히 올려서 열심히 해서 뭔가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장사 시작할 건데 또좀 있다가 판매하면서 키도록 할게요. 너무 바빠서 못끼다가 다시 킵니다 너무 바빴어요. 네, 떡 3개 만들면은 지금까지 주문 들어온 주문 다 끝났는데 3개만 더 풉니다. 전 이제 며칠 이해 안 하거든요. 힘들어요 진짜. 오케이. Okay. Yes, but after this, after this, please. I need help. Ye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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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Yes. o so I'll make his bubble tea p a g e first. Okay? okay. So bring out three cups. t r e e cups. y e a tree cup. Tree cup. Okay. Uh it's a mocha. Jay, yeah. what's the pancake? Uh and the rice flour you and yeast. Uh, okay. So so mocha and some salt. Uh so but I uh, mean like I'm just yeah for yeah, tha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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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huh. uh -huh. you sold out. <laughs> oh my must god, a, you must, so much. Must have been a good time. <laughs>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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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bye. Can I go for a cigarette and then I'll help you please? Yeah, yeah, yeah. yeah. You can have the cigarette. You later as well? Sorry? Do you want one at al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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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smoke anymore. Oh, okay. I oh. told you, I hit. Okay. Then I don't smoke anymore. 지라라. 그냥 오늘 마무리 하려고요. 너무 덥고 힘들어가지고 마무리. 오늘 날씨도 많이 더워가지고 좀 틀파는 것도 있어요. 만두가 지금 사실 공급이 안 돼가지고 만두를 못 파는 것도 있고 그냥 솔직히 너무 더워서 그래 사기 싫어. 에어컨을 달아놨는데 너무 더워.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정리하려고. 오늘 그냥 청소 바로 시작하고. 집에 가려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육엔 라이스 하나 들어오고 그 다음에 치킨 한두개 들어오면 다 끝날 것 같은데 마무리 치고 가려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설거지해야 돼요? 설거지할 것도 많고 그러니까 이게 음식 장사가 진짜 힘든 거야 아 대단하십니다 음식 장사하시는 사장님은 저는 진짜 이게 적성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암튼 오늘도 이 정도 하고 아 마무리 하고 집에 가려 합니다. 이렇게 힘들어 장사해 먹고 살았나? 좀 이따 마무리 하고 킵게요. 뿅. 안 잡아, 끝났네. 사람 자꾸 와가지고 끝났네. e x u s e me, action s o d o you can't put a d i e r e n Actually, deny, but the remainder of these is sold out, so we just have to.

장사도 좋고 다 좋은데 내 일도 좀 하고 그리고 살아야 되니까 아 근데 이거 밥이 너무 조금이다 내 이거 그냥 딱 조금 남은 거 이거만 팔고 말으려고 했는데 너무 조금 남았는데 이거 팔기도 무하고 안 팔기도 무하고 그런데 이거 돈을 받았는데 파. 아 그냥 야씨좀더 주자 좀더 만들어 주자 웬만하면 그냥 주려고 했는데 너무 조금이어가지고 원래 그냥 이런 모양으로 나가긴 하는데 아 모르겠다 그냥 모르겠다 많이 주고 그냥 또 볶을게 너무 많네 씨 <laughs> is it first time? Yeah. Oh, really? Yeah. Oh my god! <laughs> oh Do you need a bag? Oh no thank you. <laughs> Something drink maybe? Oh no thank you. Oh, no, you what you do you have? Yeah. Uh, what is yes, the, the, the first one? Grape juice with a coconut jelly. Oh okay interesting. 아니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너한테요? 이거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내일 만나요, 아마. 끝! 남은 게 있어서 그냥 남은 것만 정리하고 가야지 생각하고 판다고 했는데 사람이 또 몰려와가지고 아유, 설명하고 있는데 너무 좀 지쳤네요 아, 백피디가 돼지갈비 구우면서 기다리고 있을텐데 얼른 가서 냉면 만들어주고 해야지 어? 아니 백피디 <laughs> 아, 백피디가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백피디랑 밥먹고 오겠습니다 끄고 아, 다시 올거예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나는 집에 갔다가 다시 오더라도 아, 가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게 아유, 장사가 잘 된다는 것도 그렇게 좋은 일만은 아니에요 노동한 대가를 한 만큼 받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좋긴 좋은데 너무 힘드네요 이따 와서 또 할게요 무서워 죽겠네 난리나네 난리 났어 난리나네 난리 났어 아 백피디 진짜 정리도 안 하고 그냥 온 거야 삼겹살 돼지갈비 먹으려고 난리나네 난리 났어 난리나네 난리 났어 응? 백피디 내가 이때쯤 올쯤면 알아서 준비를 좀 해놓던가 백피디 지금까지 일하다 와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어디가 좋아요 거기는 고기 그냥 오븐에 구워도 되고 프라이팬에 구워도 되고 아파 그 고기 아니야 고기 물어 그뭐 먹는 거 아니야 그 먹는 거 아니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그냥 아그 아니, 먹는 거 아니야 그 먹는 거 아니야 아, 배 배고픈 거 아니야 너 배고픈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어, 먹는 거 아니야 배고픈 거 아니야 어, 달아 응 음, 달지 땀이 달지 음, 그치 고기 냄새도 나고 많이 달지 그치 불고기 냄새도 나고 재우 볶음 냄새도 나고 고기는 돼지고기인데 막 여러 맛이 나지 치킨 냄새도 나고 양념 치킨 냄새도 나고 난 너무 사랑해 우리 마야는. 근데 자꾸 물어 안, 안 물었으면 좋겠네. 마야 너무 사랑해. 펜, 아 아파. 프라이팬에 구우면 아, 돼. 아 아파. 프라이팬에 구우면 돼. 아 죽겠다. 뚜껑 뚜껑 닫고. 뚜껑 닫고. 프라이팬 닫아야? 뚜껑 닫아야지. 왜요? 그래야 난티지. 뚜껑 어디 있어요? 백 PD. 네. 이렇게 찾아내는 거 성이라고 하는 거거든. 성이나 한번 보일래. 백피디 k g 1 0백 k g 이게... 그걸로 면 여기다 고 이게 훨씬 큰 거야. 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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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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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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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 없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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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백피디 그냥 구우시면 됩니다 그거는좀 두꺼우니까 여기 요거 좀 양념을 밑에 또 재료넣은 게 있어요 이거는 어제 아! 아 이걸로 굽시다 밑에 걸 언제 꺼냅니까 그래 백피디 그거 언제까지 다 먹어야 되잖아요 아 양념이어서 빨리 탄다고요 일단 풀 앞에 면대패워야지 백피디 제가 할게요 강사장님이 거워야 아, 알았어 네가해아 그냥 내려놔야지 아 백피디 백피디가 엄청 단호해요 난안 한다 싶으면 그냥

밥좀 먹고 좀 그러고 켤게요 샤워보 타고보 네, 백피디가 했습니다 돼지갈비하고 비빔면 해서 먹으려고 백피디가 사진 찍는다고 먹지 말라네요 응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벼 놔야 되는 거니 혹시? 비벼 줘데 네, 네, 비벼서 찍어야 돼? 큰집직것만 찍어야 돼아 그래? 알겠어 과일을 해야 돼? 과일이 뭐가 필요해 <laughs> 밥 먹고 찍을게요 오늘 편집도 할 겁니다 좀닦일게요 <laughs> 여러분 이제 또 갑니다 아까 우리 백 피디도 기다리고 그래서 바로 왔잖아요 근데 다시 가서 이제 작업해야지 정리할 거지 정리하고 오려고 합니다 가서 또 정리하고 오시죠 가겠습니다